제가 가려고 했던 식당이 영업정지 상태라 다른 한 식당에 가려고 오토바이를 주차했습니다. 제가 주차한 자리가 크리스탈 팔레스라는 비키니바 정문 앞인데요. 한때 유명했던 대형 업소 중 한 곳이었습니다만 지금은 문이 닫혀 있어 입구 바로 앞에 주차가 가능하네요. 워킹스트리트 안쪽에 있는 식당 중 한 곳을 가려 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녹색 티셔츠를 입은 그랩푸드 기사들이 여기저기 모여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요즘 식당 근처에는 음식 배달 요청을 기다리는 그랩푸드 배달 기사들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어요. 마치 한국의 술집 밀집 지역의 대리운전 기사분들이 콜을 기다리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경우입니다. Lockdown 이후 모든 업종의 비즈니스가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만 lockdown 이후에 오히려 엄청나게 성장한 두 가지 사업이 있는데 그건 바로 식료품을 파는 마트와 음식 배달을 하는 업체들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 두 가지 업종이 호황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Lockdown이 계속해서 완화되는 지금도 음식 배달업은 여전히 잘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30분. 서서히 해가 지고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토요일 저녁 시간임에도 워킹스트리트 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코로나사태 이전까지만 해도 이 도시에서 가장 활기차고 가장 관광 매출이 많이 발생하던, 한마디로 달러박스였던 거리였는데 lockdown이 완화된 현재 다른 곳들은 점점 예전의 모습을 되찾아가는 이 시점에도 유독 이 거리만은 아직도 깊은 침묵 속에 잠겨있네요. Good evening. 바와 클럽 등 유흥가라는 업종의 특수성 때문에 lockdown 완화 조치 와중에도 규제가 풀리지 않으면서 이제는 이 도시에서 가장 황량한 곳으로 변해버린 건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사실 이번 달 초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Lockdown이 MGCQ 상태로 완화되면서 이제 7월 15일경에는 바와 클럽들까지도 영업이 허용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갑자기 증가하면서 이제는 낙관적인 전망을 하기 어려워진 상태입니다. 오히려 lockdown이 다시 더 강화되는 건 아닐지 우려의 마음으로 모두 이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이 식당에 갈 건데요. 이 집은 제가 lockdown 이전에도 가끔씩 들려서 식사를 했던 곳입니다. 마침 영업을 하고 있네요. 빈자리가 많아서 오히려 어디에 앉을지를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Name, address,
Address.
cell phone number. Okay.
Yes.
36.7.
Not 40 degrees?
No.
Okay.
36.
Oh, very normal.
Oh my God. Why high?
Eh?
One more.
Oh, not high. 36.7. It's normal.
No, 36.8.
No. 8?
Oh my God. COVID.
Thank you.
Soju.
I don't need.
You don't like? Oh, ako na lang ah.
Yeah, no thanks. 선풍기 바람이 완전 태풍이네요, 태풍. 지금 비빔밥을 시켰는데 손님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음식 가득하던 냉장고들도.
네, 주문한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그 유명한 클럽 하이소사이어티를 바라보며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해야겠네요. 이제 다 먹고 집에 가려고 식당을 나왔습니다. 저녁을 먹는 사이에 해가 완전히 졌네요. 안타깝게도 제가 식사를 끝낼 때까지도 역시 식당의 손님은 저 혼자뿐이었습니다. 락다운이 완화돼서 다시 문을 열게 된 한식당들도 업소에 따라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겪는 것 같습니다. 잘 되는 곳은 그래도 손님이 좀 있는 식당들도 있는데 비해 잘 안 되는 곳은 손님이 너무 없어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한국 식당도 업소마다 주 고객층이 달라서 어떤 식당은 손님의 대부분이 한국 사람들인 반면 어떤 식당은 한국 사람은 거의 없고 필리핀 사람들이 주로 찾는 그런 한식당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한국 사람과 필리핀 사람을 제외한 다른 국적의 사람들은 사실 한국 식당을 잘 찾는 편이 아닙니다. 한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영업해왔던 식당들은 재개장 이후에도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이지만 주 고객층이 필리핀 사람들인 한국 식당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텅 빈 식당에 혼자 앉아서 저녁 식사를 하는 기분이 결코 유쾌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저 역시 작은 가게를 갖고 있고 아직 재오픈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더욱 동병상련의 심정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필리핀 정부의 코로나 대응책을 보고 있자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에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봉쇄를 풀자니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게 뻔하고 계속 봉쇄 조치를 유지하자니 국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서민층들이 굶어 죽는다고 아우성을 치는 현실이니까요. 그렇다고 국가 재정으로 그들을 모두 지원할 수도 없는 실정이고, 얼마 전에는 두테르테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 중에 우리는 지금 돈이 없다라고 국가 재정의 어려움을 서슴없이 밝히더라고요. 이 앞에 녹색 티를 입은 사람들이 그랩푸드 배달 기사들입니다.
이대로 빗장을 계속 걸어 잠그고 다 굶어 죽을 것이냐, 아니면 봉쇄를 풀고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죽을 것이냐, 딜레마에 빠져있는 필리핀 정부의 고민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